안녕하십니까. 사회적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 오늘은 청양부모회 주간활동센터 수업으로 대상자들과 함께 농장에서 키운 감자 메추리알 조림을 만드는 수업을 하겠습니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만들 요리는 감자 메추리알 조림이에요. 이제 재료는 이제 앞에 보시는 대로 있고, 이제 저희가 할 거는 순서는 감자는 제가 미리 조금 감자칼 할 때 벗길 때 좀 다칠 수가 있어서 제가 미리 이제 감자 껍질을 벗겨놔서 물에다가 담가놓은 상태예요. 저거를 이제 메추리알 크기로 좀 썬 다음에 양파도 원래 저희가 보통 다 채 썰기 했는데 쟤는 이제 반으로 갈라서 메추리알 크기만큼 약간 이제 다른 방법으로 썰어서 이제 조릴 거예요.